생각에는 그 ChatGPT가 저희 인간의 영역에 많이
생성해 주는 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저는
지금.
에이아이가 수행의 결과도 한번 보시고, 이제 마지막으로 마이크로소프트사의 엣지에서.
네, 오늘 강의 너무 유익하다고 생각했고요. 그리고 어, 생성형 에이아이 이용해서 이미지 제작이나 글쓰기를 할 수 있다는 점이 제 업무가 콘텐츠를 제작하는 일이기 때문에 좀 더 활용하기에 훨씬 좋을 것 같다, 효과적으로 사용될 것 같다고 느꼈습니다. 그리고 오늘 마지막에 프롬프트 엔지니어링 통해서 실제 마케팅 보고서 작성하는 방법을 어, 배웠는데 이 실습을 통해서 업무에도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정말 유익한 수업이었습니다.
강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어, 지피티 어떻게 사용하는지 뭐 궁금했고 제가 질문할 때마다 어, 이상하게 답변해주는 경우가 많았는데 어, 이렇게 도- 교, 교육 받게 돼서 자세하게 질문할 수 있을 것 같고 질문에 대한 해답을 잘 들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앞으로 업무에 잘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막연하게 얘기만 듣던 ChatGPT에 관련된 내용을 오늘 이제 짧은 시간이지만 어, 어, 기본적인 정보와 그리고 실습을 통해서 배울 수 있는 좋은 기회였다 생각합니다. 향후에 또 어드밴스된 교육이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한다면 또 참석해서 또 어, 많이 배우고 또 공부하고 싶은 어, 마음이 있습니다. 오늘 이런 자리 준비하신다고 고생하셨고 고맙습니다. 이상입니다.